58세 박선영 씨의 이야기로 시작해보겠습니다. 그녀는 30년간 쉼없이 달려왔습니다. 자녀 둘을 모두 결혼시키고 대출금을 거의 다 갚은 아파트 한 채가 남았을 때 그녀는 비로소 자신의 노후를 들여다보았습니다. 그리고 통장에 찍힌 잔고 2,300만원. 이것이 지난 30년의 고된 노동과 헌신의 결과라면 당신은 어떤 기분이 드시겠습니까? 박선영 씨는 그저 막막함에 밤잠을 설쳤다고 합니다. 이 이야기가 유독 남의 일처럼 들리지 않는 분들이 계실 겁니다. 수많은 50대들이 비슷한 불안감 속에서 하루하루를 보내고 있습니다. 이제 와서 뭘 할 수 있겠어? 젊을 때 투자를 모른 게 천추의 한이다와 같은 자조 섞인 목소리들이 주변을 맴돕니다. 하지만 오늘 우리는 그 통념이 얼마나 위험한 착각인지 이야기해 보려 합니다. 단언컨대 50대는 끝이 아니라 모든 것을 역전시킬 수 있는 골든타임의 시작점입니다. 돈은 단순한 숫자가 아닙니다. 인생의 후반전에서 나를 지키는 갑옷이고 누구에게도 아쉬운 소리 하지 않을 자존감이며 내 자녀에게 짐이 되지 않을 최소한의 품위입니다. 오늘 이 영상은 당신의 남은 30년, 어쩌면 40년의 삶을 완전히 다른 차원으로 이끌어줄 구체적이고 현실적인 로드맵을 제시할 것입니다. 만약 당신의 인생 후반전을 재정적 불안이 아닌 풍요와 평안으로 채우고 싶으시다면 지금 바로 채널을 구독하고 좋아요를 눌러주십시오. 이 작은 클릭 한 번이 당신의 잠자는 자산을 깨우는 첫 번째 주문이 될 것입니다. 50대라는 나이는 참 묘한 시기입니다. 사회적으로는 정점을 찍고 내려올 준비를 하는 시기처럼 보이지만 재정적으로는 인생에서 가장 강력한 힘을 발휘할 수 있는 마지막 기회의 장이기도 합니다. 자녀들이 독립하며 교육비라는 가장 큰 족쇄에서 해방되기 시작하고 수십 년간의 직장 생활로 쌓인 경험과 노하우는 그 어떤 젊음보다 값진 자산이 됩니다. 문제는 이 강력한 에너지를 어디로 분출시켜야 할지 그 방향을 모른다는 것입니다. 대부분은 이 황금 같은 시기를 그저 흘려보내다 60대를 맞이하고 그때 가서야 돌이킬 수 없는 후회를 합니다. 여기서 많은 분들이 첫 번째 함정에 빠집니다. 바로 소득 절벽이라는 공포에 짓눌려 아무것도 하지 못하는 것입니다. 곧 월급이 끊길 텐데 있는 돈이라도 잘 지켜야 한다는 생각에 돈을 그저 은행 예금에 꽁꽁 묶어둡니다. 하지만 지금 대한민국은 어떻습니까? 연 5% 물가 상승이 일상이 된 시대입니다. 당신이 1억 원을 1년 만기 3.5% 예금에 넣어두었다면 1년 뒤 350만 원의 이자를 받겠지만 실질적인 돈의 가치는 오히려 150만 원 가까이 하락한 셈이 됩니다. 이것은 돈을 지키는 것이 아니라 안전하게 가난해지는 길을 선택한 것과 같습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이 거대한 흐름에 맞서 내 자산을 불릴 수 있을까요? 잠시 후 50대 투자자들이 가장 흔하게 저지르지만 아무도 명확히 알려주지 않았던 치명적인 투자 실수 한 가지를 짚어보겠습니다. 이 부분을 이해하는 것만으로도 당신의 소중한 자산을 지키는 강력한 방패를 얻게 될 것입니다. 우선 재테크의 첫걸음은 투자가 아니라 진단입니다. 마치 종합건강검진을 받듯 내 돈의 상태를 정밀하게 스캔하는 과정이 필요합니다. 우리는 이것을 재무 MRI라고 부릅니다. 거창하게 들릴지 모르지만 방법은 간단합니다. 매월 특정일, 예를 들어 월급날을 자산 점검의 날로 지정하십시오. 그리고 스마트폰의 가계부 앱이나 PC의 엑셀 시트를 열어 나의 모든 것을 숫자로 바꿔보는 겁니다. 예금, 주식, 펀드, 연금, 부동산과 같은 자산은 물론 주택담보대출, 신용대출, 자동차 할부금 같은 모든 부채를 한눈에 볼 수 있도록 정리하는 것입니다.
이 과정을 통해 대부분의 사람들이 처음으로 깨닫는 사실이 있습니다. 바로 매달 어디로 증발하는지 몰랐던 유령 지출의 존재입니다. 월 9,900원씩 몇 년째 빠져나가고 있지만 사용하지 않는 OTT 서비스, 존재조차 잊었던 정수기 렌탈료, 건강을 위해 끊어놓고 한 달에 두 번 갈까 말까 한 헬스장 회원권, 이런 작은 구멍들이 모여 당신의 통장을 갉아먹고 있었습니다. 이 유령 지출만 찾아내 모두 없애도 한 달에 최소 10만원에서 20만원의 현금 흐름을 확보할 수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당신의 노후를 위한 첫 번째 종잣돈이 됩니다. 두 번째 단계는 지출 구조 조정을 통한 재정 최적화입니다. 단순히 안 쓰고 아끼는 머니 다이어트의 개념이 아닙니다. 다이어트는 요요를 부르지만 우리는 살이 찌지 않는 건강한 체질, 즉 재무 근육을 만드는 것을 목표로 합니다. 가장 먼저 손떼야 할 곳은 통신비와 보험료입니다. 대한민국 많은 50대들이 10만원에 육박하는 통신요금을 당연하게 생각하지만 지금 당장 알뜰폰 요금제로 바꾸는 것만으로 통신비는 3분의 1 토막이 납니다. 연간으로 따지면 70에서 80만원에 달하는 금액입니다. 10년이면 800만원입니다. 결코 작은 돈이 아닙니다. 보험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10년, 20년 전에 지인의 부탁으로 혹은 불안한 마음에 덜컥 가입했던 상품들을 모두 꺼내 보장 내역을 꼼꼼히 분석해야 합니다. 중복되는 보장은 없는지, 갱신형이라 앞으로 보험료가 기하급수적으로 오를 상품은 아닌지, 내게 불필요한 사망 보장에 너무 많은 돈을 쏟아붓고 있는 건 아닌지 점검해야 합니다. 보험 리모델링 전문가의 상담을 통해 불필요한 보험을 해지하고 그 돈을 연금저축펀드나 IRP 계좌로 옮기는 것만으로도 당신의 노후는 훨씬 더 든든해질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아낀 돈을 과연 어디에 두어야 가장 효과적일까요? 예금? 적금? 5년 뒤 이 선택 하나로 당신의 자산이 2배가 될 수도 반 토막이 날 수도 있습니다. 그 비밀을 바로 다음 장에서 본격적으로 파헤쳐 보겠습니다. 이제 드디어 투자의 세계로 들어설 시간입니다. 많은 50대들이 투자를 도박과 동일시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주식하다가 패가망신한다는 말을 귀에 못이 박히도록 들어왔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우리가 이야기하는 투자는 오늘 사서 내일 파는 단타 매매나 소문에 의지한 몰빵 투자가 아닙니다. 그것은 투자가 아닌 투기입니다. 50대의 투자는 농사와 같아야 합니다. 좋은 씨앗을 골라 좋은 땅에 심고 꾸준히 물과 거름을 주며 시간을 견뎌내 풍성한 열매를 수확하는 과정이어야 합니다. 여기서 우리가 주목해야 할 가장 현명한 도구가 바로 ETF, 상장지수펀드입니다. ETF는 특정 주가 지수를 따르도록 설계된 펀드로 주식처럼 실시간으로 쉽게 사고 팔 수 있습니다. 개별 기업의 흥망성쇠에 내 모든 것을 걸지 않아도 시장 전체의 성장에 안정적으로 올라탈 수 있다는 것이 가장 큰 장점입니다. 가장 대표적인 예가 바로 S&P 500 지수를 추종하는 ETF입니다. 한국에서는 KODEX 미국 S&P 500이나 타이거 미국 S&P 500 같은 상품으로 투자할 수 있습니다. S&P 500은 애플, 마이크로소프트, 아마존, 구글 등 미국을 대표하는 초우량 기업 500개의 묶음입니다. 당신이 이 ETF를 한 주 산다는 것은 이 위대한 500개 기업의 지분을 아주 조금씩 나눠 갖는 것과 같습니다. 지난 수십 년간의 역사가 증명하듯 미국 시장은 수많은 위기 속에서도 결국 우상향해왔습니다.
단기적인 등락에 일희일비하지 않고 매달 적립식으로 꾸준히 모아간다면 자본주의가 성장하는 한 당신의 자산도 함께 성장할 것입니다. 두 번째로 주목해야 할 것은 배당이라는 열매입니다. 특히 은퇴 후 근로소득이 사라졌을 때 매달 혹은 매 분기마다 통장에 현금이 꽂히는 경험은 단순한 돈 이상의 경제적 자존감을 안겨줍니다. 이때 가장 강력한 무기가 될 수 있는 것이 바로 미국의 배당 성장 ETF인 SCHD ETF입니다. 한국 투자자들은 SOL 미국 배당 다우존스나 에이스 미국 배당 다우존스 같은 국내 상장 ETF를 통해 손쉽게 투자할 수 있습니다. SCHD는 단순히 배당을 많이 주는 기업이 아니라 지난 10년간 꾸준히 배당금을 늘려왔으며 재무적으로 탄탄하고 앞으로도 성장 가능성이 높은 100여 개의 우량 기업만을 엄선하여 투자합니다. 코카콜라, 펩시, 화이자처럼 경기가 좋든 나쁘든 사람들이 꾸준히 소비하는 기업들이 다수 포함되어 있죠. SCHD에 투자한다는 것은 망할 걱정 없는 100개의 건실한 기업으로부터 꼬박꼬박 월세를 받는 건물주가 되는 것과 같습니다. 주가가 오르면 시세 차익을 얻고 주가가 내려가도 배당금은 계속 들어오니 심리적으로 훨씬 안정적인 투자를 이어갈 수 있습니다. 하지만 많은 분들이 SCHD가 무조건적인 정답이라고 생각하지만 특정 경제 상황에서는 오히려 독이 될 수도 있습니다. 바로 금리가 급격하게 상승하는 시기입니다. SCHD에 포함된 기업들은 대부분 성숙기에 접어든 가치주라 금리 인상에 상대적으로 취약할 수 있습니다. 또한 기술주 중심의 성장주가 시장을 이끄는 강세장에서는 S&P 500 지수에 비해 상승률이 더딜 수 있다는 점도 알아야 합니다. 따라서 몰빵은 금물이며 S&P 500과 같은 성장주 중심의 ETF와 적절히 배분하여 포트폴리오를 구축하는 지혜가 반드시 필요합니다. 자, 여기서 앞서 예고했던 50대 투자자의 치명적인 실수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그것은 바로 조급함에서 비롯된 잘못된 채권 투자입니다. 많은 이들이 나이가 있으니 안정적인 채권에 투자해야 한다고 말합니다. 맞는 말입니다. 하지만 채권의 특성을 제대로 이해하지 못하면 주식보다 더 큰 손실을 볼 수도 있습니다. 대표적인 예가 미국 장기 국채에 투자하는 TLT 같은 ETF입니다. 2022년에서 2023년 미국이 급격하게 기준금리를 올리자 이 안전자산의 대명사였던 TLT의 가격은 무려 40% 이상 폭락했습니다. 채권 가격은 금리와 반대로 움직이는 시소와 같다는 기본 원리를 몰랐기 때문입니다. 50대에게 채권 투자는 포트폴리오의 변동성을 줄여주는 안정제 역할을 해야지 시세 차익을 노리는 공격수가 되어서는 안 됩니다. 금리가 높은 시기에는 만기가 짧은 단기채 위주로 향후 금리 인하가 예상될 때 장기채 비중을 조심스럽게 늘리는 전략적 접근이 필요합니다. 이러한 원칙들을 바탕으로 이제 당신이 당장 오늘부터 시작할 수 있는 5가지 구체적인 행동 지침을 제안합니다. 첫째, 나만의 작은 투자 실험을 시작하십시오. 증권사 앱을 열어 SOL 미국 배당 다우존스 ETF를 딱 한 주만 사보는 겁니다. 단돈 10,000원 남짓이면 충분합니다. 그리고 매일 매주 가격이 어떻게 변하는지, 몇 달 뒤 정말 내 계좌로 얼마의 배당금이 들어오는지 직접 눈으로 확인하는 경험을 해보세요. 수영하는 법을 책으로만 백날 배우는 것보다 직접 물에 들어가 발차기 한번 해보는 것이 훨씬 더 빠릅니다. 이 작은 성공의 경험이 투자에 대한 막연한 두려움을 자신감으로 바꿔줄 것입니다.
둘째, 하루 15분 경제 근육 키우기를 습관으로 만드십시오. 매일 아침 신문의 경제면 헤드라인이라도 훑어보거나 출퇴근길에 유튜브 경제 채널을 15분만 시청해보세요. 금리가 왜 오르는지, 환율이 우리 삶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세상이 어떻게 돌아가는지 큰 흐름을 읽는 감각을 기르는 것입니다. 이는 단순히 정보를 얻는 것을 넘어 금융 사기로부터 나를 지키고 더 좋은 투자 기회를 포착하는 지혜의 눈을 뜨게 할 것입니다. 셋째, 취미를 돈으로 바꾸는 실험에 도전해보세요. 은퇴 후 삶이 길어졌습니다. 추가적인 현금 흐름은 선택이 아닌 필수입니다. 당신이 수십 년간 쌓아온 전문 지식이나 즐겨왔던 취미가 바로 제2의 월급 통장이 될 수 있습니다. 글쓰기를 잘한다면 블로그를 운영하며 광고 수익을 얻거나 전자책을 출판할 수도 있습니다. 최근에는 크몽이나 탈인 같은 재능 공유 플랫폼을 통해 자신의 경험을 필요로 하는 사람들에게 컨설팅을 제공하고 수익을 창출하는 50대들이 늘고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돈의 액수가 아니라 내가 여전히 사회에 기여하고 가치를 창출할 수 있다는 자기 효능감을 회복하는 것입니다. 넷째, 10% 강제 저축 시스템을 구축하십시오. 매달 월급이 들어오면 10%는 무조건 다른 통장으로 자동이체 되도록 설정하세요. 그리고 그 통장은 없는 돈이라고 생각하십시오. 처음에는 답답하게 느껴질 수 있지만 3개월만 지나면 당신의 소비 패턴은 그 소득 수준에 맞춰지게 됩니다. 이렇게 모인 돈은 앞서 말한 ETF를 적립식으로 매수하는 가장 확실한 종잣돈이 될 것입니다. 한 달에 30만원, 1년이면 360만원입니다. 10년이면 원금만 3,600만원이고 연 7%의 복리 수익을 가정하면 5천만 원이 넘는 거금으로 불어납니다. 다섯째, 당신의 연금을 깨우십시오. 많은 분들이 국민연금 외에 퇴직연금이나 개인연금을 방치하고 있습니다. 이 연금 계좌는 국가에서 세제 혜택을 주는 강력한 노후 준비 수단입니다. 만약 당신의 퇴직연금이 아직도 원리금 보장 상품에 잠자고 있다면 지금 당장 일부라도 국내외 시장 지수 ETF나 TDF와 같은 실적 배당형 상품으로 옮기는 것을 고려해야 합니다. 연 2에서 3% 수익률에 갇혀 있을 것인가, 연 7에서 8%의 성장에 올라탈 것인가에 따라 10년 뒤 당신의 연금 수령액은 억 단위로 차이가 날 수 있습니다. 50대라는 나이 때문에 혹은 돈이 없다는 이유로 새로운 도전을 포기하는 것은 인생 후반전의 가능성을 스스로 차버리는 것과 같습니다. 돈은 인생의 전부가 아니지만 돈이 없으면 나의 소중한 가치들을 지키기 어려운 것이 현실입니다. 이제는 자녀와 가족을 위해 희생했던 삶에서 벗어나 온전히 당신 자신을 위한 현명하고 이기적인 돈 관리를 시작해야 할 때입니다. 오늘 당장 시작하십시오. 지금의 작은 실천이 모여 10년 뒤 당신을 경제적 자유인으로 만들어줄 것입니다. 그때가 되면 2025년 오늘 이 영상을 보고 용기를 냈던 자기 자신에게 깊은 감사를 표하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은 오늘부터 어떤 재테크 습관을 시작하고 싶으신가요? 댓글을 통해 당신의 다짐과 계획을 공유해 주십시오. 비슷한 고민을 가진 다른 분들과 함께 서로 응원하고 정보를 나누는 것만으로도 큰 힘이 될 것입니다. 당신의 황금 같은 노년이 더 이상 돈 걱정 없이 풍요롭고 자유로울 수 있도록 저희가 그 여정에 늘 함께하겠습니다. 이 영상이 당신의 새로운 인생을 여는 작은 불씨가 되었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